여러분, 혼자 여행 갑니다. 태어나서 처음이에요. <laughs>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출발 예정이에요. 맛있다. 방금 구워줘가지고 맛있어요. 영월 서부시장 1시 8분 도착. 약 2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네요. 올챙이 국수, 메밀전병 점심으로 먹어볼게요. 재밌게 되어 있네. 올라가서 표부터 끊고. 오늘이 3월 1일인데 춥진 않네. 바람이 이제 봄바람이 섞여 있어가지고 춥진 않네요. 재밌는 그림이네. 아! <laughs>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네. 안전모 썼어요. 안전모 쓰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이리로 가는 길 맞나? 너무 무서운데? 이런 길을 가라고 하는데 빛도 없고. 이 길이 아닌가? 아무도 없는 줄 알다가 저기 누가 앉아 계셔가지고 깜짝 놀랐네.
야, 얘는 비스킷 같아. 아, 자연은 진짜 경이롭다 진짜. 아. 벌써 입구에 다 나왔어요. 야, 걸을만 하네. 오늘 날씨는 흐렸는데 이 강을 보니까 속은 뻥 뚫린다. 이야, 역시 강원도야. 상쾌하네.
생활관 보시고 나오셔서 왼쪽으로 7분 정도 가면 겐도 있어요.
아, 네네. 네. 야, 어릴 때 오란씨 하드통. 오, 옛날 하드통. 성냥, 태양, 선, 아리랑. 오, 난로 위에 옛날에 도시락 벤또라고 했지, 벤또. 야, 이건 그래도 부잣집이다. 멸치 진짜. 꼭 보리밥에 멸치 이렇게 싸갔다 옛날에.
석탄을 캐서 에너지원으로 쓰고 연기.
야, 어릴 적 생각난다. 3학년 3반? 나 3학년 3반이었는데? 2학년 2반, 3학년 3반, 4학년 2반. 오, 여기 3학년 3반 교실이네. 히히. 3학년 3반 교실. 숙소에 도착했어요. 에코빌리지. 오. 숙소 안에 딱 들어오면 커다란 침대 혼자 쓸 거니까 침대 하나 있으면 되고, 바깥 경치. 여기는 이렇게 티테이블이 있고 침대 있고 조명도. TV 대신 책이 있다는데 밑에 한번 내려가 봐야지. 일부러 이런 데 선택했어요. TV 없고 오로지 책도 좀 읽고. 여기 등 켜지면 이쁘겠다. 숙소가 요렇게 쭉 2층 건물에 있습니다. 내일 이쪽으로 산책로가 있으니까 아침에 산책 한번 해봐야지. 아, 지금 하늘도 예쁘다. 숙소 잘 잡은 것 같네. 근데 빨리 나가서 저녁부터 먹고 오던가 먹을 걸 사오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편의점에서 사왔지용.
저녁으로 라볶이 먹어요. 나의 힐링 소울푸드는 떡볶이입니다. 떡볶이. 여기 근처에 먹을 만한 데도 저녁을 놓치고 와서 편의점에서 떡볶이 샀어요. 팩 하나 붙였어요. 꼭 집에서는 안 하다가 나오면 이렇게 합니다. <laughs> 타이머 30분. 야, 여기 너무 좋은데? 아, 진짜 좋다. 슈퍼. 오, 특이하네. 예쁘다.
오, 예쁘다. 청룡포 들어가는 표 끊었습니다. 시간이 촉박해요. 5시까지네요. 여기가 표 끊는 데가. 근데 배경은 너무 좋다. 표를 못 끊으면 그냥 숙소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한 군데 그래도 더 둘러보고 들어갈 수 있게 됐네. 아, 소나무 냄새. 소나무 냄새 너무 좋다. 소나무들이 정말로 이 집 쪽으로 다 기울어져 있죠. 신기할 정도로. 얘는 완전 단종이 머무는 거처로 쓱 누웠습니다. 배경 죽인다. 360도 한번 돌아볼까요? 멋있다. 숙소에 들어왔어요. 어제하고 똑같이 유튜브도 보고 영화도 좀 보고 일기도 쓰고 마지막은 맥주. 아, 시원하다. 짠. 자, 아침부터 한반도 지형 또 한번 걸어봅니다. 평상시에 운동을 너무 안 해서 이렇게 나왔을 때는 좀 걸어야 해요.
야, 멋있네. <laughs> 한반도 지형 왔어요. 나도 왔다. <laughs> 한반도 지형 사진 다 찍고 내려왔고요. 모닝커피 한잔 하고 여기 가까운 곳에 한 20분 거리에 섭다리 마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섭다리 마을 갔다가 <clears throat> 이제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.